안녕하세요. 오마이딜러 박용선 팀장입니다. 네, 오늘도 제가 가성비 너무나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바로 제 옆에 있는 랜드로버의 디스커버리 스포츠를 준비해봤습니다. 디스커버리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그간에 가성비 차량으로 안내해드리긴 좀 적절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서 올려드리지 못했었는데 지금은 정말 가격적인 부분에서 정말 메리트가 너무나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를 하게 됐고요. 신차가 약 한 6천만 원 정도 하던 차량인데 지금 70%가 날라갔습니다. 2천만 원 안쪽으로 판매가 되는 그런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그렇다고 차량에 어떤 문제가 있다거나 특이사항 전혀 없이 정말 좋은 스펙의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2천만 원 내외의 수입 SUV 프리미엄급으로 찾으셨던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랜드로버의 디스커버리 스포츠 2.0 TD4 SE 모델로 준비를 해봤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블랙 바디 색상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교환 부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 2016년식에 현재 주행거리 91,000km 주행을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제가 시운전을 하면서도 느꼈지만 정말 랜드로버의 그런 가치는 뭐 차량의 완성도라든가 그런 주행 성능에서도 느껴져 볼 수가 있겠지만 실내라든가 외관에서의 고급스러운 그런 프리미엄 브랜드다운 그런 느낌으로 타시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승차감과 하차감을 모두 2천만 원 안쪽에서 받아볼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늘 저희 오마이딜러에서 준비한 가격 1820만 원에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랜드로버라는 브랜드 자체가 품질 면에서 다소 아쉬운 평가를 받고 있는 그런 부분도 있지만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같은 경우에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제가 정말 꼼꼼하게 체크를 해드렸고요. 지금부터 엔진룸 상태부터 같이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성능 점검 기록부상에 오일양호 판정을 받아두었고요. 전체적으로 뭐 오일 누유라든가 뭐 하체 쪽의 컨디션 굉장히 좋은데요. 이렇게 이제 후레쉬로 비춰봤을 때 오일 누유가 있는지 없는지 중고차 매장에 내방을 하시면 꼼꼼하게 살펴보실 텐데요. 제가 사전에도 체크를 해봤지만 오일 누유라고는 전혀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정말 관리를 잘 해주셨던 차량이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소모품 관리를 또 어떻게 했는지도 중요하겠죠. 그런 부분도 제가 사전에 엔진 오일이라든가 기타 타이어라든가 그런 부분도 체크를 해봤을 때 앞으로 당분간은 큰 돈이 들어가지 않을 것으로 그렇게 보이는 차량입니다. 차량 구입을 하실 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이쪽에 보시면 이제 냉각수 보조 탱크 쪽을 살펴보시는데 이렇게 이제 후레쉬로 안쪽을 비춰서 봤을 때 보조 탱크 안쪽에 이제 냉각수의 색상이라든가 양을 이렇게 꼼꼼하게 체크를 해 보시는데요. 색상과 양이 정상이라고 하더라도 뭐 표면 위쪽에 뭐 이물질이 이제 보이시거나 그 이물질이 혹시 엔진 오일이 아닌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 보시는데요.
엔진 오일이 붕붕 떠다닌다고 한다면 지금 당장은 어떤 문제가 보이지 않을지라도 나중에 큰 비용을 들여서 엔진 보링이라든가 큰 수리 비용이 지출이 되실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은 꼭 참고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외관 상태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지금 보시는 것처럼 블랙 바디의 색상이라 뭐 스크래치라든가 데미지 있는 부분에 조금 더 쉽게 눈에 띄기 마련인데요. 교환 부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지만 그래도 외관 상태 꼼꼼하게 체크를 한번 해봐야 되겠죠. 헤드라이트를 주변으로 범퍼, 휀다, 본닛 간에 지금 단차라든가 그런 부분은 없는데 아쉽게도 약간의 까짐 현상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참고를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앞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양쪽 모두 한 80% 이상이라고 보셔도 되실 것 같아요. 굉장히 넉넉한 타이어 트레드 유지를 잘 해주고 있고요. 앞바퀴 휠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생활감을 제외하고는 그래도 양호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리핏 같은 경우에도 이제 주차하시면서나 아니면 이렇게 주차해 놓으셨을 때 이렇게 스크래치 나기가 굉장히 쉬운 부분인데요. 사이드 리핏이라든가 마감재 부분에 잔 스크래치 없이 굉장히 좋은 관리 상태를 유지 잘 해주고 있습니다. 운전석 측면 쪽 봤을 때도 블랙 바디의 색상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아주 멋스러운 그런 블랙 색상을 잘 유지를 해주고 있는데요. 썬팅이라든가 블랙 색상의 마감재, 그리고 도어 캐치 안쪽에도 큰 스크래치 없이 전체적으로 양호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측면에서 봤을 때 문콕 단차 스크래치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요. 굉장히 깨끗한 관리 상태를 잘 유지를 해주셨던 것 같은데요. 뒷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도 약 80에서 90% 정도로 아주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뒷바퀴 같은 경우에는 앞바퀴보다 조금 더 양호한 그런 휠의 컨디션을 잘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사막의 롤스로이스를 지향하는 이 랜드로버라는 브랜드 자체는 승차감뿐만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하차감도 굉장히 좀 잡아줄 수 있는 그런 브랜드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지금 후면부 디자인을 보시면 다른 브랜드에서는 볼 수 없는 그런 SUV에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충분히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테일 램프의 디테일한 부분의 그런 디자인 요소 하나하나가 굉장히 좀 멋스럽게 느껴지고 있는데요. 뒷유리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열선이 이렇게 곡선으로 유지가 되고 있는데 열선 때문에 썬팅이 들뜨거나 그런 현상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디스커버리라는 그런 레터링과 스포츠, 그리고 랜드로버라는 이 배지와 레터링 자체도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 잘 해주셨고요. 정말 멋스러운 느낌의 이 테일 램프도 뭐 스크래치가 있다거나 특별히 파손된 부분 없이 관리 너무나 잘 해주셨습니다. 트렁크 lid나 범퍼 쪽에 각종 마감재 하나하나를 꼼꼼하게 체크를 해봐도 뭐 SUV 같은 경우에 뭐 험지를 달리시는 분들도 간혹 있기 때문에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셔야 되는데요. 그런 부분 전혀 없이 굉장히 양호한 상태로 잘 유지를 해주셨는데요. 실제로 뭐 도심에서 주로 거의 대부분을 운행을 하셨기 때문에 굉장히 외관 상태 그리고 하체 상태도 깨끗하게 유지가 돼 있는 것 같습니다. 테일 램프를 주변으로 휀다, 범퍼, 트렁크 간에 단차라든가 스크래치 있는 부분 전혀 없고요.
뒷바퀴 휠에도 약간의 생활감 정도만 느껴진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수석 쪽 측면 쪽을 봤을 때는 운전석과 비교해 봤을 때 오히려 조금 더 깨끗한 느낌의 마감재 관리 상태를 느껴볼 수가 있고요. 역시나 측면에서 이렇게 봤을 때 단차, 문콕, 스크래치, 그리고 붓터치가 있다거나 추가적으로 붓터치가 필요한 부분 역시나 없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앞바퀴 조수석 쪽 앞바퀴 휠 같은 경우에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약간의 주차 스크래치만 휠 쪽에 있고요. 크게 데미지감 부분 없이 관리를 너무나 잘해주셨던 것 같습니다. 전면 유리 쪽 같은 경우에도 뭐 스톤 칩이 있다거나 와이퍼 하단 쪽까지 들춰 봤을 때 숨겨져 있는 실금이 있다거나 마감재가 파손된 부분 전혀 찾아볼 수 없이 좋은 관리 상태를 잘 유지해주고 있고요. 본닛 같은 경우에도 지금 캐릭터 라인도 이렇게 살짝 멋스럽게 들어가 있지만 이렇게 이제 투톤의 이런 디자인을 해줬던 게 뭐 랜드로버만의 약간은 독일 3사와는 좀 차별화를 둔 그런 멋스러운 디자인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이런 그릴 같은 경우에는 멀리서 봐도 이 차량이 랜드로버의 디자인을 갖고 있구나, 랜드로버 차량이구나 이렇게 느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디스커버리라는 이 레터링이 이 디자인을 완성을 해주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양쪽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파손이 됐다거나 뭐 스크래치가 있다거나 백화 현상 낀 거 전혀 없고요. 범퍼 쪽도 하단 쪽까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봤을 때 마감재 부분까지 하나하나 체크를 해봐도 특별히 말씀드릴 부분 없이 정말 깨끗한 외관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만큼 실내 상태가 조금 더 기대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전동식 파워 트렁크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아주 부드럽게 작동을 잘 해주고 있습니다. 안쪽에 트렁크 공간 자체는 당연히 SUV이기 때문에 상당히 좀 넉넉한 공간을 제공을 해주고 있고요. 2열을 앞으로 이렇게 폴딩 했을 때는 차박이라든가 캠핑까지 충분히 가능한 그런 공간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이기 때문에 이제 실내 공간 치고는 다소 장 기스라든가 이렇게 오염된 부분들이 많이 보일 수가 있는데요. 그런 것을 감안했을 때는 그래도 양호하게 깨끗한 모습으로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오시면은 이제 도어 쪽 살펴보실 텐데요. 도어 쪽에 봤을 때 이런 도어 캐치라든가 이런 마감재 부분에 역시 프리미엄 브랜드답게 독일 3사와는 좀 차별화를 둔 것 같아요. 실제로 알루미늄 사용을 했는데 이 급에서는 찾아보기 어려운 그런 마감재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안쪽에 보시면 혹시 디스커버리 스포츠의 실내 공간이 다소 좁지 않을까 고민하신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legroom의 공간, 헤드룸의 공간 정말 동급에서는 가장 넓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아주 여유 있는 그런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쪽에 보시면 지금 가죽 시트의 상태 살펴보고 계시는데요. 잔 스크래치 하나도 찾아볼 수가 없고요. 정말로 깨끗하게 관리를 너무나 잘해 주셨습니다. 네, 1열 도어 쪽 보시면 지금 도어 캐치라든가 이 마감재 상태 2열과 마찬가지로 뭐 알루미늄 소재를 사용을 해줬고요. 그립감이라든가 그런 부분도 지금 정말 너무나 좋습니다. 상단 쪽에 보시면 이렇게 윈도우 버튼 보이실 텐데요. 윈도우 버튼의 사용감도 뭐 잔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준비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대시보드라든가 센터 fascia, 1열에 지금 가죽의 상태라든가 전체적인 마감재 상태 보고 계시는데요.
1열 사용감 거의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전차주분께서 정말 애정을 갖고 사용을 하셨다는 부분이 이 1열 공간에서 특히나 잘 느껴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핸들에 전체적으로 마감 처리가 된 이 가죽의 상태도 잔 스크래치도 느껴지지 않을 만큼의 깨끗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우측에 크루즈 컨트롤 버튼과 좌측에 각종 퀵 메뉴, 핸즈프리 버튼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쉽게도 이쪽에 살짝 까짐 현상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역시나 너무 선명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이제 내비게이션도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화면도 너무나 선명하고요. 후방 카메라 화면 한번 보실 텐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백화 현상이 있다거나 그런 부분 전혀 없고요. 이렇게 핸들 방향에 따라서 방향 지시선 역시나 정상 작동 잘해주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오셔서 전체적인 마감재 상태 보시면 스크래치 거의 느껴지지 않고 너무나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미디어 제어하는 버튼과 열선 버튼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dual full auto 공조기 에어컨 버튼 다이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stop and go 버튼, 에코 버튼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 보시면은 주행 환경에 따라서 주행 모드를 변경할 수 있도록 버튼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보시면은 전자식 다이얼, 기어 노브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재규어라든가 랜드로버의 어떻게 보면 시그니처라고도 할 수 있겠죠. 이 부분도 굉장히 좀 멋스럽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루프 쪽에 보시면 상당한 개방감을 느껴보실 수가 있는데요. 실제로 개폐가 되지는 않지만 뒷좌석에서도 아주 시원한 그런 개방감을 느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디스커버리 스포츠라는 차량 정말 매력적이었다는 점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볼 수가 있었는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과 조금 다른 스펙의 차량 혹은 다른 차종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언제든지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항상 최선을 다해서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차량 그리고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마이딜러 박용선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